자음의 명칭 유래에 관해서 살펴볼 텐데요. 기역, 디귿, 시옷이 왜 기윽, 디귿, 시읒이 아닌지, 왜 기역, 디귿, 시옷이라고 굳어졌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훈민정음이 창제되기 전까지는 우리말을 표현하기 위해서 한자라는 표기 수단을 빌려왔죠. 이두나 향찰의 사례에서 볼 수 있듯이 한자는 우리말을 표현하는데 그렇게 적합한 수단은 아니었습니다. 훈민정음 28자가 만들어지면서 우리는 비로소 자유롭게 우리말을 표기할 수 있게 됐죠. 훈민정음에는 두 가지 뜻이 있죠. 우리가 사용하는 문자인 훈민정음, 이제 한글로 이름이 바뀐 그 훈민정음을 가리키는 것이 있고, 그 훈민정음의 창제 원리를 밝혀서 적은 책의 이름도 훈민정음이죠. 그래서 이것을 구별하기 위해서요, 책을 가리킬 때는 화살괄호를 둘러서 훈민정음이라고 표기를 하든가 아니면 훈민정음 해례본, 줄여서 해례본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해례본을 검토하다 보면 궁금한 점이 있는데요. 자음과 모음의 명칭이 따로 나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모음은 그냥 아야, 어여 이렇게 읽으면 되지만 자음은 어떻게 읽어야 할지 가늠이 되지 않습니다. 자음을 부르는 방식이 처음으로 언급된 책은 최세진의 훈몽자회입니다. 최세진은 지금 용어로 말하자면 번역자 또는 언어학자예요. 훈몽자회는 최세진이 지은 기초 한자 교재인데요. 그 전까지 쓰이던 천자문 같은 책이 너무 지나치게 추상적이고 어렵기 때문에 조금 쉽고 실용적인 책을 쓰고자 했어요. 각 한자 밑에 훈민정음으로, 그러니까 한글로 설명이 달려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 사진은 현대 편집자들이 새로 편집한 책인데요. 형광펜으로 표시한 부분을 보면 못지가 나오죠. 그게 당시 최세진 시대에는 못디였어요. 그게 시간이 지나면서 지금은 지로 바뀌었죠. 저수지. 한자들이 쭉 나오고요. 그 밑에 훈민정음으로 훈과 음이 달려 있습니다. 이 훈몽자회의 앞부분에는 훈민정음으로 읽는 방식을 기초적인 한자로 설명한 대목이 나옵니다. 자음의 명칭이 바로 거기에 등장하죠. 이 최세진이 적어놓은 이 부분이 후대 학자들에게 영향을 많이 끼쳤어요. 그리고 자모의 순서에도 영향을 끼쳤죠. 자음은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이런 순서, 모음은 아야, 어여 이런 순서. 이게 훈몽자회에 처음 나오는 겁니다. 훈민정음 해례본에는 발음이 나는 방식에 따라서 분류가 돼 있죠. 지금 우리가 자음을 읽는 방식을 쭉 정리해 봤는데요. 모음으로 이와 의가 쓰이고 초성과 종성에 해당 자음이 배치되는 방식, 그런 규칙에 따라서 정리가 되어 있는데 세 가지가 예외죠. 바로 기역과 디귿과 시옷입니다. 만약에 한글을 배우는 어린이나 또는 외국인이 왜 기역, 디귿, 시읒이 아니라 왜 기역, 디귿, 시옷이라고 부릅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대답하기가 참 난감합니다. 규칙을 따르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왜 그런 걸까요? 결론부터 얘기를 하자면 훈몽자회에 나오는 훈민정음 자음에 관한 설명을 우리 후대 사람들이 잘못 분석을 한 겁니다. 그래서 잘못된 관행이 만들어진 거예요. 훈몽자회 원문을 보겠습니다. 초성, 종성, 통용 8자, 초성과 종성에 쓰는 8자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 자음을 발음이 최대한 비슷한 한자로 설명을 하고 있죠. 자, 발음이 비슷한지 한자를 읽어보겠습니다. 기역, 니은, 지말. 지는 예전에는 디라고 읽는다고 했죠. 그러니까 디말, 디말이 이상하네요. 원문을 보면 이 말에 동그라미가 쳐져 있어요. 동그라미가 쳐져 있다는 건 뭐냐 하면 한자의 음을 읽지 말고 훈, 그러니까 읽는 방식, 이게 끝 말자 아닙니까? 그래서 말이라고 읽지 말고 끝이라고 읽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끝이 예전에는 끝이라고 발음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디귿이 되는 것이죠. 자, 둘째 줄 리을 읽어보면요. 리을, 미음, 비읍, 시의. 자, 의에도 동그라미가 쳐져 있는데요. 여기도 의가 아니라 옷의니까 옷이라고 읽으라는 겁니다. 시옷, 그리고 이응. 자, 이게 지금 우리가 읽는 방식이잖아요. 원문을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기니 디리. 네, 지리가 아니라 디리라고 읽겠습니다. 기니 디리 미비 시이. 팔음 용어 초성. 기니디리 미비 시에는 팔음이 8가지 음이 초성으로 쓰였고, 역은 그들, 음읍, 옷, 응 이 8가지 음은 종성으로 쓰인다. 기윽, 디읃, 시읒이 아니라 기역, 디귿, 시옷이라고 표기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최세진이 과연 기역, 디귿, 시옷이라고 읽었을까요? 아마도 아닐 겁니다. 그가 표현하고자 했던 음가는 이런 걸 거예요. 그, 느, 드, 르, 무, 브, 스, 으 또는 기, 니, 디, 리, 미, 비, 시, 이. 끝소리로 표현하고자 했던 것은 윽, 은, 읒, 을, 음, 읍, 읒, 응 그런 발음을 한자를 이용해 표현하고자 했던 것이죠. 다른 것과의 통일성, 연관성을 고려하건대 기윽, 디읃, 시읒이라고 표현하고 싶었다고 보는 게 훨씬 합리적일 겁니다. 이제 여기서 문제가 발생하죠. 왜냐하면 한자에는 윽, 읒, 읒 이런 발음이 나는 글자가 없거든요. 윽이라는 한자가 없어요. 디귿 받침에 읒도 없고 시옷 받침에 읒 그런 글자도 없죠. 어쩔 수 없이 비슷한 발음이 나는 다른 한자, 또는 훈 이런 걸로 따와서 대체를 한 것이지 이렇게 읽으라고 한 건 아니었어요. 아마 윽이라는 한자가 있었다고 하면 윽자를 적었겠죠. 역 대신. 그러니까 저 맡길 역자, 저 역에서 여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받침, 윽 발음이 나는 받침이 중요한 거죠. 그나마 가장 적당한 것을 고른 게 이 한자였습니다. 디귿 받침의 읒도 그런데요. 읒 발음이 나는 한자가 없다 보니까 궁여지책으로 긋 말을 떠올린 거겠죠. 디귿 받침의 긋에서 중요한 것은 그가 아니라 그 끝소리 나는 디귿, 읒이죠. 읒. 읒이라는 발음이 중요한 거겠습니다. 시옷도 마찬가지인데요. 시, 읒이라고 표현을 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읒 발음이 나는 한자가 없다 보니까 우리가 입는 옷에서 그 발음을 궁여지책으로 빌려온 것이죠. 원래는 읒, 그 발음을 표현하고자 한 것입니다. 자음을 읽는 여러 가지 방법이 후대에 논의가 됐고요. 주시경 선생은 그 원래 취지를 살려서 일관성 있게 기윽, 디귿, 시읒이라고 쓰자 이렇게 제안했거든요. 그렇지만 아쉽게도 기역, 디귿, 시옷이라고 읽는 방식이 어느 정도 굳어져 있었기 때문에 그 관행을 따르기로 결정이 됐죠. 그리고 오늘날에 이르렀습니다. 이제 막 한글을 배우는 어린이들, 이제 막 한글을 배우는 외국인들이 왜 기역, 디귿, 시읒이 아니라 기역, 디귿, 시옷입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우리는 뭐라고 대답을 해야 될까요? 너무나 긴 설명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합리적인 설명도 아니고요. 우리는 수백 년 지난, 천년이 지난 그런 문화재를 당시의 모습으로 되돌려 놓죠. 복원을 합니다. 언젠가는 바로잡아야 할 일이라면 더 늦기 전에 바로잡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